아, 영아 돌연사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아는 생후 십이 개월까지를 말하는데요. 아무 이상 없던 아이가 잠자다가 숨지는 현상을 영아 돌연사 증후군이라 하는데, 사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어, 뭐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는 나오지만 결국은 어, 어느 것도 뾰족하지 그렇게 정확한 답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믿어주실 줄은 모르지만 이게 모유나 우유를 먹이고 트림을 제대로 안 시키고 재운 경우 더욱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그 영아들은 일단 소화기가 미성숙되어 있는데 그 식도와 위가 구분이 안 될, 안 될 정도로 아직 분화가 안 된 상태예요. 이런 경우 액체인 우유나 모유가 들어갔을 때 그, 그 보호자가 제대로 트림을 잘 안 시키고 재우게 되면 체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체한 상태일 때 우리 몸에 그 쓸데없는 수분이 생기게 된답니다. 그 수분이 예를 들면 어, 폐로 가거나 또는 심장으로 가게 되었을 때 이렇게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성인한테도 해당은 되긴 하는데, 성인의 경우는 소화기가 이제 발달돼서 그래도 체하는 경우도 좀 적기도 하고, 또 그래도 물 먹고 체하면 뭐 무섭다, 또 물 먹고 체하면 약도 없다, 이런 거하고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같은 경우인데 이제 성인의 경우는 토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이래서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에, 어, 아기들은 아직 그럴 어, 기운이 없는 거죠. 기운도 없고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고. 그래서 어, 여러분이 안 믿기실지는 모르지만 그 우리 아기나 손주를 키우시는 분들은 반드시 정성껏 트림을 시키고 재우시면 그 영아 돌연사 증후군의 가능성에서 조금이라도 더 그 멀어질 수 있다라는 거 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